그냥, 예, 제가 빵이 되어가지고 빵을 조종하는 그런 게임이라고 합니다. 네, 그럼 바로 한번 해볼게요. 해볼게요. 아, 삼 번, 사 번, 삼 번, 사 번. 이게 뭔데? 어? 뭔가, 어, 뭐, 잠깐, 뭐, 잠깐, 뭔가 움직이는데? 이, 사. 아, 마우스랑 같이 하는 거야? 이런, 이- 못, 못 움직이겠는데? 감, 감도 안 잡히는데? 일 번. 아, 잠깐만, 잠깐만. 무게 중심이 바뀌는 건가? 아, 이 번. 어디로 가야 돼, 근데? 으아! 땅에 떨어졌어. 아니, 잠깐만. 아, 이, 일, 이, 삼, 사, 일. 아, 오케이. 아이고, 아이고, 잼. 잼 좀 묻혀야지. 어, 식빵인데. 어? 식빵인데 잼을 좀 묻히는 중입니다. 됐죠? <laughs> 피 같은데? 아, 맛있어졌다. 오케이. 삼 번만. 아니, 아니지. 반대로 돌아야지. 아니지, 아니지. 맞지. 맞아. 맞아. 사실은 맞아. 아니, 아니지. 살짝. 살짝. 그렇지. 어, 살짝만 더. 지금이다. 일 번. 아니지. 좀만. 오케이. 됐다. 이제 한 방에 속! 가! 넘어! 안 돼! 아, 안 돼! 안 돼! <laughs> 뭐야, 왜 안 먹어지지? 이렇게 해야 되나? 그렇지. 이러면은 식빵이 깨끗해진다. 어, 이러지 마세요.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이게 뭐예요, 이게. 이게 뭐 하는 짓이에요, 지금. 맛있어지는 중이에요. 음? 맛있잖아요. 뼈도 좀 묻히고, 막, 어? 좀 볼까? 이 마우스 감도가 좀 큰데? 길이 어디야? 벽에 붙냐? 하! 하! 붙어봐, 붙어봐, 붙어봐. 어? 어? 진짜예요? 어! <laughs> 붙어. 올려. 그렇지. 올려. 일 번, 이 번, 올려. 사 번, 올려. 됐다. 안 돼! 끝! 잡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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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됐다.
오케이. 후. 예, 후추도 좀 막, 어? 후추가 아니고 벌레였네. 망했다. 이거 이제 먹으면 큰일 난다, 이제. 이거 태, 어? 젠가? 이거 안 쓰러지냐, 이거? 이게 뭐라고 익숙한데. 응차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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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응차. 거의 다 왔어. 거의 다 왔어. 그렇지. 아, 잠깐만, 잠깐만. 다시. 우차. 오케이. 이제 여기서, 이제 여기서 저 문고리를 잡아야 되나? 설마? 진짜예요? 삼 번, 사 번, 일 번, 이 번. 뒤집으라고. 뒤집고. 사, 이, 일, 삼. 어? 된 거 아니야? 아, 잠깐만. 아, 이거 토스트기구나. 절로 가야 되네. 씨. 으아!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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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오케이. 으, 어, 거의 다, 거의 다 왔어요. 거의 다 왔어요. 고지가 눈앞이에요. 됐잖아. 들어간 거 아니야? 세워! 으, 세워! 네워! 아하하! <laughs> 씨. 아, 이게 뭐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! 그렇지! 어. I am toast! 드실 분. <laughs> 아, 이제 뭐. 아, 근데 진짜 신기하다. 처음에는 어떻게 하는지도 몰랐는데, 이제는 움직임이 자연스러워가지고, 어, 이거 뭐지? 맛있어 보이는데? 좀 묻힐까? 됐나? 좀 묻었냐? 안 묻었잖아. 나와봐. 나와봐. 나와. 아, 나와라고. 나와라고. 나와. 나와라고. 어, 좀 잔인한데, 이거? 이거, 어, 어. 어? 안 돼, 식빵아. 어?
염색했습니다, 여러분. 봐봐요. 염색했어. <laughs> 딱, 어, 딱 이 정도만. 음. 어, 어, 이- 어? 야, 염색하니까 애들이 막 달라붙는다, 또. 와, 나 얘네들. 그래, 꾸며야, 그, 그 사람은, 어, 꾸며야 돼, 어? 봐봐, 어, 작살 나잖아요. <laughs> 아, 잠깐. 일단 어디 가는지 한번 볼까? 일단 길처럼 보이는 데로 가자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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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! 어, 뭐, 그러게 왜 덤벼, 이씨. 일로 와, 일로 와. 너가 우리 와인잔 사귀었냐? 어, 이 와인잔 내 건데, 이거 내 거. <laughs> 아니, 조정이 이상해요, 잠깐만. 안 돼! 안 돼! 너 이걸 왜 잡고 있어, 이씨. 아니, 같이 죽으면 어떡해. 아무리 사랑하더라도. 어? 살 사람은 살아야 될 거 아니야. 아, 근데 이게 보다 보니까 좀 야하다. <laughs> 아니, 나는 그 생각 못 했거든? 아니, 근데 이게 야하다는 게 왜 그런지 알, 알 것 같습니다. 예. 아, 사 번. 어디로 갔어? 어, 안 돼, 안 돼. 나 근데 여기 맞아? 길? 오케이, 일단 올라왔어. 일단 올라오면 되는 거 아니야? 으짜. 이제 여기서 뭐해? 어, 아, 스케이트보드를 넘어뜨려서. 아, 스케이트보드를 넘어뜨려가지고 저기 텔레비전까지 가는 거구나. 그걸 왜 지금. 아, 아, 체력이 십일 퍼센트 남았어. 안 돼! <laughs> 반대로 타야지, 멍청아. 무적 안 먹고 깰 수 있겠지만. 씨, 먹지 마, 먹지 마. 빵 먹지 마. 안 먹어요. 어, 안 먹어. 나 빵 싫어해. 어.